자, 그런데 특이하게요. 서론의 이 paragraph들이 다른 장에 정확히 매핑이 된다는, 이렇게 매핑되게끔 쓴 논문을 잘 썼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매핑이 돼 있게 여러분들이 써야지 된다는 거, 저자 입장에서는. 자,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장의 related work에 그대로 매핑이 되게 쓰셔야 됩니다. 이 장의 related work에 그대로 매핑이 되게 써야 되고, 이거는 삼 장과 사 장이 내 거야, 내 거. It's mine이야, mine. 내 거. 내 거를 삼 장과 사 장에 그대로 매핑되게끔 써야 됩니다. 자, 일 장에 여기에 목표, 방법, 결과 중에 목표, 방법 혹은 propose scheme 혹은 설계 및 구현이라면 여기가 설계, 여기는 구현. 여기는 내가 제안을 했어. 그럼 여기는 실험. 제안을 했어. 여기는 평가, 성능 평가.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삼 장, 사 장은 내 거를 쓰는 거야. 내 거. 내가 연구한 거. 그 다음에 사 장의 이 부분이 다시 또 오 장의 conclusion에 또 매핑 되더라. 일 장은 결국 introduction인데 나머지 장을 압축한 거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야. 이 장을 거꾸로 이 장을 정리를 하고 한 개, 두 개 정도의 paragraph로 이 장을 요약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지. 네? 그죠? 삼 장 뭐야? 삼 장, 사 장의 이 긴 문장, 문단들을 단 두 개, 세 개의 paragraph로 압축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 얘기예요. 매핑이. 됐죠? 이 얘기. 음. 놀랍죠? Paper가. 이렇게 매핑이 돼 있고 매핑이 되게끔 써야지만 잘 쓴 논문이고 여러분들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더욱 놀란 거는 또 있어. 어, 이거 이게 아닌데. 어, 아, 이거 제가 업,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하나 있었는데 더욱 놀란 거는 introduction이 abstract랑 매핑이 된다.
놀라운 건 abs, abstract가 한 paragraph로 작성을 합니다. 이거 두 페가 두 개, 세 개 놓지 않아요. Abstract. 한 paragraph 거의. 한 paragraph에 sentence 있죠. 문장, sentence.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이 introduction에 얘네 두 개를 매핑돼. 두 개랑. 그 다음에 abstract의 세 번째 sentence, 네 번째, 다섯 번째 sentence가 여기랑 매핑이 돼요. 얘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sentence, abstract의 맨 마지막에 sentence가 여기랑 매핑이 돼요. 그렇게 되면 abstract가 딱 나오는 거야. 됐어요? Abstract와 introduction, 그 다음에 나머지 장이 다 매핑이 되게끔 써야지가, 써야지 잘 쓴 논문이고 여러분들은 그렇게 읽어야 된다. 자, 그러면 abstract만 보고 판단하면 참 좋지만 abstract는 sentence로 겨우 한 페이지, 두 페이지, 한 줄, 하나, 두 개 정도가 연구 배경이잖아요. 연구 배경 및 필요성이잖아. 너무 짧지. 너무 짧으니까 얘가 더 읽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판단을 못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긴 introduction의 첫 번째 paragraph를 잘 읽어야 된다. 됐죠? 네, 논리가 됩니다. 그렇게. 네. 여기서 깜짝 놀라는데 보통. <laughs> 그래서 막, 어? 그런 사실이, 와, 장난 아니네. Abstract는 그냥 쓰는 줄 알았더니 abstract의 첫 번째 sentence가 introduction의 첫 번째 paragraph랑 매핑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그런데 이제 예외도 있지. 여러분 항상 예외 가지고 에 이건 아닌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예외는 있어. 뭐야? 자기 이거와 이게 너무 많아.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버리는 거지, 내가. Abstract를 쓰는데 어떤 paper는 in this paper부터 쓰는 사람이 있어요. In this paper, 이 paper는 뭘 했다. 아. 근데 그거를 내가 나무랄 수는 없고, 왜냐하면 이미 투고가 됐으니까. 예. 그것도 만약에 top 저널에 투고가 됐다 그러면 인정해 주는 거지. 이 부분이 너무 강한 거야. 굉장히 잘한 거지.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고 contribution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abstract를 쓰는데 규모가 안 되는 거야. 너무 짧은 거야. 그래서 아예 그냥 얘를 빼고 자기 것만 딱 쓰는 그런 abstract도 있다. 그렇지만 정통은 아니다. 정통은 이렇게 매핑되게끔 쓰는 거예요.
자, 어, 거의 대부분 어, 이야기를 거의 했고요. 어, 제가 일정표를 보니까 열 시까지로 돼 있어서 두 시간 정도 생각했었는데 지금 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 예. 뭐 이 기회에 또 우리가 언제 또 특강이니까 또, 예. 아, 뒷부분 좀 있긴 한데 어, 많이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논문 이제 쓰실 거잖아요. 근데 논문 꼭 쓰지 않더라도 읽는 독자 입장에서도 이런 걸 사실을 알고 읽으셔야 되고 그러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상황이 계속 바뀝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석사로 끝날 것 같지만 석사로 끝나지 않을 수 있어요. 하다 보면 박사 과정 할 수도 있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예, 석사 마치고 예, 기업체에 있다가 또 박사도 했거든요. 예. 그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예, 지금 잘 들으면. 논문 계보도 어떻게 작성하는지 아시겠죠? 스칼라, 구글 들어가서 인용 횟수 클릭, 클릭, 클릭 하다 보면 저 산맥이 보일 거고 저걸 잘 정리해둬라. 그렇지만 우리는 굳이 저렇게 정리할 필요 없다. 뭐냐? 요것만 갖고 있어도 이런 식으로만 list up 해도 굉장히 빨리 논문 계보도를 만든 거다. 네. 그래서 이렇게 논문 계보도 쓰셔야 되고요. 연구에 있어서 자료 수집 정리 실험을 통해서 설계 및 구현 논문 쓰겠다. 내가 시뮬레이션, 네트워크 시뮬레이션을 만들어서 내가 해야 돼. 왜? 설계 및 구현을 못 하니까. 아니, 미국에도 있어야 되고, 저기, 그, 저, 유럽에도 있어야 되고, 네트워크 장비가, 예를 들면, 이렇게 트래픽을 내가 뭔가 하려고 그래. 그럼 그거 어떻게 만들어? 뭐, 실제 설계 및 구현해서 구현 못 하잖아요. 네, 못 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시뮬레이션이라는 방법으로 해야 되잖아요. 자, 시뮬레이션을 해야 돼. 내가 설문조사를 통해서 통계 기법으로 뭔가 풀 거야. 수학적인 queuing theory를 이용해서 만들 거야. 어쩌고 저쩌고 내가 뭐 그 할 거야. 머신 러닝 어쩌고 저쩌고를 할 거야. 딥러닝으로 풀 거야. 예, 많잖아요. 빨리 어떤 방법론으로 할 것인지가 나와줘야 돼. 기존 연구에서 어떻게 했는지 잡으셔야 된다. 그게 곧 빨리 가는 방법이고 그걸 잡아야지만 진행이 됩니다. 논문 복합적인 거고 아트입니다. 아트. State of the art라고 해요. 아트예요. 예술이에요. 예술은 결국은 아, 논문은 이제 글과 그림, 표로 되어 있어요. 예, 글로 쓰는 거예요. 글이 팔십 퍼센트고요. 그림이 그림하고 표가 나머지예요. 그림도 잘 그려야 되고요. 표도 나이스하게 써야 되죠. 예, 군더더기 없게 그림도 그려야 되고요. 예, 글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험만 잘한다고 논문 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결과는 결국은 아까처럼 저널 형태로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글씨, 그림, 글, 이렇게 그림, 그림도 잘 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종합예술이야. 논문을 쓴다는 것은 한 편을 쓰고 그게 좋은 저널이나 컨퍼런스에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그 친구는 연구자 대열에 꼈고 이미 그 다음에 예술했다. State of the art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합예술입니다. 그리고 더 종합예술은 굉장히 다양한 연구 방법론이 있는데 그걸 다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여력이 없어요. 그 중에 어떤 방법론을 써서 논문을 쓸 것인지 빨리 찾으면 여러분들 빨리 갈 수 있는 지름길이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렵죠? 네. 어렵습니다. 자, 예, 저널 논문 프로세스인데 아까 얘기했던 여러분들 여기에 있으면 지금 예, 어제 두산과 엘지 보셨어요? 여기 지금 홈 베이스에 있는데 그 editorial 관점에서 어, 저자들이 있고 submission을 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받는 게 editor editorial review라고 해서 그 information desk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형식이 별로 안 맞거나 이런 거 다 reject 시켜요. 내용을 보지 않고 paper를 열 페이지만 쓰세요 그랬는데 열다섯 페이지를 썼어. 그러면 reject해. 그냥 안 봐요. 내용 안 봐요. 네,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논문 저자명이나 소속명을 쓰지 마세요 라고 하는 데 있거든요. Blind review를 한다고. 근데 내가 썼어. 그러면 그냥 안 보고 reject입니다. 그거를 어디서 때려요? Editorial 관점에서 reject 시키는 거고 이게 통과된 애들이 이쪽으로 갑니다. 그럼 여기 peer review라고 하는 것은 아까 그 멤버들 있죠? 학회 멤버들. 멤버들이 이제 자기가 어 이건 내 분야야. 어디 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reviewer들을 이제 peer review를 한다고 얘기합니다. 세 명, 네 명, 다섯 명 좋은 저널일수록 많은 reviewer들이 붙어서 합니다. 네. 그게 끝나면은 어, reject이 만약에 됐다. 그러면 이제 우리 입장에서도 아, 항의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 항의도 어, 하게 되고요. 어찌됐든 accept 되잖아요. 그럼 accept이 되면 agreement sign도 해야 되고요. Copyright sign 뭐 이런 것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결국은 에, 출간이 되는 publication이 되는 그런 형태가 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처음에 모습이 이랬죠. 이랬는데 지금 뭐 한 두 시간 정도, 아, 오 분 전인데, 어, 조금 나아졌나요? 어때요? 오른쪽? 저 한 명만 끄떡인데? 아닌가요? 좀 나아졌어요? 어떠세요? 답답해요? 더 답답할 수도 있죠, 지금. 어우, 야, 이거 어쩜 좋아, 막 이렇게. 아, 하지만 우리가 알고, 어, 답답한 거하고 모르고 답답한 거는 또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제 여러분 향후에 어떻게 설계를 자기가 할 것인지 되게, 어, 아마 됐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오른쪽과 같은 비전 있는 모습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하나만 얘기할게요. 예, 빅데이터로 분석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 다섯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많이 읽고, 그러니까 읽기를 잘해요. 읽기를 잘하고, 두 번째가 잘 기록을 한대요. 지금 제가 특강하는 것도 아마 기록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마 지금 온라인으로 보는 사람들도 막 기록하고 있었을 거야. 기록을 잘하더래요. 세 번째가 공유를 한대요. 자기가 했던 거 막 이렇게 얘기하고 공유하고 발표하고, 예. 오픈 소스로 막 오픈하고, 예, 자기가 했던 것들. 네 번째가 조언을 구한대요. 조언을. 예. 근데 더 중요한 게 위 네 개를 지속적으로 반복을 한대요. 성공한 사람들은. 우리는 끝으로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 아마 학사, 석사, 그다음 뭐 취업하고 일하면서 읽는 거는 첫 번째는 제일 잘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읽기는 여러분들 다 잘할 거예요. 두 번째 더 어렵고요. 기록하는 거 어렵고요. 아까 논문 오십 개, 이십오 개로 줄였는데 그거 기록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더 어렵대요. 두 번째보다 더 어렵대요. 막 공유하고 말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만들어 놨던 거 오픈소스로 막 이렇게 하고 막 아깝잖아. 나만 알고 싶어 하잖아. 근데 막 오픈소스로 막 하잖아. 저도 사실 이 장표 만들고 말하잖아. 얘기하잖아. 전파하잖아. 그죠? 나만 알고 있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죠. 예, 이렇게 공유하다 보면 이게 좋은 이 부분이 파급이 막 되면서 이 부메랑처럼 좋은 게 막 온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다시. 예, 그러니까 오픈을, 오픈해도 오픈하면 어, 그러면서 더 많이 질문이 오고 더 많이 좋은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네 번째가 그렇게 어렵대요. 일 번, 이 번, 삼 번은 그렇게 잘하는데 다른 사람한테 조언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야. 제일 어려운 게 교수님 찾아가서 그 뭐야 상담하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지. 예. 결국 뭐야? 성공을 못 하는 거예요. <laughs> 논문을 내가 쓰고 싶다. 논문을 쓰는 사람과 조언을 구해야죠. 써본 사람 경험자에. 예. 그 분야다 그러면 뭐 당연한 더 해야겠죠. 조언 구하는 게 그렇게 어렵대요. 그런데 그걸 잘하면 성공할 수 있는, 더 다가갈 수 있다는 거고, 아마도 우리 그 저기 학술 부장님이나 회장님이 이런 기회를, 특강 자리를 열어줬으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 만약 이게 없었으면 얘기 못했을 것 같아. 이런 기회가 없었을 것 같아. 그죠? 예. 하여튼 이것도 제가 이십 년, 어, 아까 뭐, 어, 학부까지 얘기하면 이십 년 넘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 경력으로, 어, 그동안의 논문에 대해서 느꼈던 것들을 짧은 시간 압축해서 여러분한테 어, 알려드린 거니까 꼭 잘 한번 해 주시고, 더 중요한 거는 반복, 지속적인 반복이 제일 중요하대요. 그리고 제일 어렵대요. 예. 우리가 일 년 연구하고 내년엔 안 한다. 그럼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런 거 알았으니까 논문을 잘 계속 찾고, 논문도 계속 보고, 필요하면 논문도 쓰고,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뭔가 반복하고 그래야지만 아, 성취할 수 있고, 어, 그 성취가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하고 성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온라인에서도 열심히 들었는지 모르겠네요. 네, 잘 들었습니까? 네. 혹시 뭐 질문 있으세요? 질문이나 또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큐 앤 에이 어떠세요? 없으면 저는 그러면 일단 끝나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어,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이게 끝나고 그 저희 이메일 어드레스 있으니까 예, 그 연락 주시면 어, 또 소통할 수 있는 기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내년에는 이제 아마 오프라인으로 강의가 거의 대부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논객 회장님도 있는데 논문 동아리도 있어요. 모르셨죠? 참 어려운데 논문 동아리가 있어서 이 주에 한 번씩 또 우리가 또 이렇게 만나요. 온라인으로. 만나서 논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제가 또 이렇게 또 어드바이스도 해드리고 논문 주제도 찾고 지도 교수님 선정하기 전까지 아주 얘기도 해드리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거 기회를 좀 많이 예, 이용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